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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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 앞에 있다.
아, 봤어, 봤어, 봤어.
내 앞에 있다. 또 빼다, 또 빼. 창문 깼다.
어디서?
그 앞에서. 에? 나는 컵라면 먹었는데? 컵라면?
컵라면? 아, 라면 땡기네 갑자기 근데. 아, 요새 라면 안 먹은지 좀 돼갖고 라면도 땡기고.
컵라면 기가 막히지.
아니, 난 컵라면이 싫어. 봉지라면 좋아하지 나는. 봉지라면이 맛있어. 컵라면이랑 다르게. 한번 볼게요. 일단 이거 끝내고 뭐 있나. 김치찌개 너무 먹고 싶은데.
미스스토리님 1, 2, 4개 감사합니다.
아, 일단 집중 좀 하고.
가마요.
춥겠다 이거나.
오.
조랄한다 이 미친 새끼야. 어?
나 있다. 다 잡았나?
아니, 또 있어, 또 있어.
여기에?
어. 밑에 층에 있는 것 같아.
밑에 층 낸데?
그 아니, 그 근처에 있어. 내 근처에 있었어. 마지막은. 내가 사운드 들은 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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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있다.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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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내 앞에 있다. 또 빼다, 또 빼. 잡았나?
아직, 아, 있어, 있어, 있어. 내려왔다 다시.
아니다, 저 있다.
다시 반대편으로.
나 알 이거밖에 없다. 나 알 네 발이다. 어? 어?
나 10발.
대가리 새끼야, 대가리, 대가.
내 10발이 있는데?
너 5탄 없어. 응, 다 묻나, 여기 있는 거, 탄.
어, 다 묵었어 여기. 나가야겠다 이거. 그 들어가서 파밍해야 될 편인데? 샷건 같은 걸로.
야, 진짜 아무것도 없네.
이거 4배 써야겠다. 이거 단발로 쏴야겠다.
창문 깼다.
어디서?
요 앞에서 N방향 쪽에서 사운드 났는데.
겐! 밖으로 방금 형이지?
어, 내야.
오케이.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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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앞에.
어디? 어, 나이스.
기절.
야, 여기도 있다. 씨발. 오, 아자, 아다. 와. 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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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기다려봐, 나 파밍 좀. 갈게. 어디야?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
뭐야, 내 앞에. 기절.
어, 나이스, 나이스. 그 새끼야, 그 새끼야.
망원동프레이님 69개 선물 도전 도전. 그걸 믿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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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 탄이 없어, 탄이. 그래서 딱 네 발로 헤드라인 잡았는데, 아, 그냥 또 뺏을 거야.
탄 내가 나눠줄게. 뭐 됐나? 뭐 됐나?
아, 그냥 초크가 없어서 어차피 못 잡았을 거야. 야니 좋은 거면 내 종우가.
많다. 일로 와라. 식사하세요. 맛있는 거 많아. 식사하세요.
예.
식사하세요. 아니, 스카. 잠깐만. 아니, 스카. 어. 스카 가져왔으면 좀 삔또 상할 뻔했어요.
가자 종로용민님 10개 선물 도전 더저 자주 안.
맛있는 거 많아요, 여기?
예.
망원동프레이님 리액션 귀엽고요.
많아요.
잠깐만. 갈게, 갈게. 기다려봐.
잡어요.
대용량? 없네요. 가죠.
아, 프레이님 69개 감사합니다.
여기 털렸다, 형.
으. 아, 고맙습니다, 69개.
아파트 갈래?
있어봐, 있어봐.
가스나야, 아파트 갈래?
있어봐라, 무슨 마야. 내 지금 물약, 어?
알겠다.
먹고 있다, 이가. 안 비나.
알겠다. 그럼 내 밥 좀 시킬게. 좀 천천히 해라.
알았다. 알았다.
남자는 밥을 먹어야 된다. 밥.
용미님 10개 핑가입 감사합니다. 야, 내 5탄 좀, 저기요.
치킨도 오랜만에 땡기긴 하는데. 잠깐 기다려라, 가스나야.
저기요.
남자가 밥을 시키는데 어디 감히 말을 거노.
5탄 좀 달라고, 5탄 좀.
알겠나? 기다려봐라. 알겠다, 기다려봐라.
야, 뒤에 뭐고, 저거.
애들 있어?
버기 타고 가고 있는데. <laughs> 뭐 하는 사람이고. 야, 니 뭐 필요한 거 있나 없나? 빨리 말해라.
나 지금 많아. 구상만 있으면 될 것 같아.
구상. 있어봐라. 여기 털었나?
야, 지코바는 순살이야, 형들?
카지노 털렸나?
어?
저 한번 가봤다. 가볼까?
이건 사람들의 의견이 필요해. 가지마!
뭐가 어디에?
지코바 맛. 가지마. 기다려봐.
있어봐, 이거 다 잡은 거 아이가? 어, 맛있는 거 있다, 여기.
아니야, 또 있을걸?
지코바는 무조건 순살. 오케이, 오늘 지코바 순살로 먹고 밥 비벼 먹을게요. 잠깐만 형 기다려, 금방 시킬게.
천천히 해라. 저요, 저 부산.
어떤 민족입니까? 빈민, 빈민.
배달의 민족.
아, 예, 안녕하세요. 저 그 순살하고 순살 양념 반, 소금 반 되면 아니 그거 하나 갖다 주세요.
어? 저는 <laughs> 목소리 바뀌는 거. <laughs> 임마 목소리 바뀌는 거 씨 완전 그냥 우디르급이네.
네, 양념 반 소금 반이요.
태세변. 태세변환.
순한 맛으로 갖다 주세요.
임마 태세변환 씨 거의 그냥 우디르 저리 가라네.
아, 저 갈마도
그냥.
망원동 프레이님 50개 선물 도저 더저 다저 안. 파이팅.
아유, 우리 프레이님 50보 감사합니다. 월매에게로 50보. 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일단 맛있게 갖다 주세요.
훌, 짜잔.
양 많이요. 왜 왜?
빵! 50개 감사합니다. 어? 임마들 여기 안 털었네.
끝났다. 다 죽였다.
안 털었네. 좋았어. 좋았어.
근데 현실에서 씨발 방송하는 것만큼 까어버리면 쳐맞아요. 사회 부적응자로.
야, 차 소리! 차 소리! 우가! 우가!
어, 기다려봐라.
차! 차! 차요.
알겠다. 한 번만 말해라. 남자도 귀 있다. 내 구상 하나 있다. 뭐 필요한 거 있나? 어, 차 있다.
없다. 근데 구상 하나만. 이 몇 개 있는데.
야, 여기 털려 있는데?
어디?
여기 아파트? 형이 털었어?
아니? 내는 아파트 절대 안 터는데. 귀찮아서.
아, 이 새끼도 아까 이 아파트 쪽에서 올라온 애들이 얘들이구나. 한 명이. 아, 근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 여자친구 있는 사람이에요. 크리스마스 다들 혼자 보냈겠지만 저는 에휴, 말해 뭐하냐 이거.
자랑하지 마라.
에휴, 참.
자랑하지 말라고.
말해 뭐하냐. 치. 하, 참나. 부러워요? 부러우면 사귀세요, 형들. 치. 치. 흠. 근데 크리스마스 때 다 방송했어요.
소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근데 솔로든 뭐든 뭔 필요냐.
군대 가기 전에 여자친구한테 말하고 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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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종우가 여기 와서 스카무라.
알아. 나 스카 있다.
알았다.
1층에 5탄 있다고요? 미안합니다, 형님들. 장난인 거 아시죠?
익사나무님 10개 선물 도저 더저 다저 안.
형님들?
어이예.
장난인 거 아시죠? 설마 이거 듣고
어이예. 아유, 우리 익사나무님께서 10개 팽글 감사합니다.
막 5탄 필요해?
아니, 안 필요해. 내 40에 170.
오케이.
물약이 없어, 물약.
물약 몇 개 필요한데?
물약. 진통제 하나. 그거면 돼.
오케이, 진통제 하나 챙겨드릴게요. 저 여자친구랑 1년이에요. 이제 곧 있으면 1년 사귀어요. 전 여자친구랑 결혼할 거예요. 한 내년 정도에 결혼하게요.
여기 M4 있어.
내 여자친구가 이제 안 먹어요! 남자가 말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갈게요. 뭐 필요한 거 있어?
여기 싸배 있어요. <laughs> 싸배 있어요.
싸배 있어요? 나도 싸배 있어. 뭐 필요한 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진통제 줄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니가 일로 와. 니가 지금 누나가 말이야 올라가고 있는데 말이야. 빨리 오세요.
어디 감히. 아, 이거 발언하다가 잘못하면 주죠. <laughs> 이거 발언 어디 감히 이러면 주죠. 이러면 이제 올라간다고. 형 일로와 일로와. 내가 올라갈게. 아유 아유 힘들다.
하나 물어.
아유 힘들다. 먹어라.
하나 더 줘.
나 삽에 있다. 형.
하나 더 줘.
없어. 뭐 식충이야? 어? 뭐 다 달래.
<laughs> 아, 선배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8년도도 파이팅.
가자 가자. 아까 그 차 탈까? 내가 아까 밀어버린 차? 가자 형.
아무거나 아무거나 타.
거기 타. 내가 미니버스 탈게.
아니야, 버스가. 저 앞에 차 있다. 이 앞에 차 있는데.
저는 이거 타고 싶어요. 아, 카고팔이 없는 게 좀 아쉽다. 카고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사막은 근데 진짜 배율 없으면 다 먹더라.
오, 나는 이거 타야지. 쪼꼬차다, 쪼꼬차. 쪼꼬차다. 밀어드릴게요.
아니야, 왜 밀어 슈발. 왜 밀어?
<laughs> 어디 가는데? 어디 갈 건데?
이거 그냥 왔다 갔다 거리자. 할 것도 없는데. 여기로 가자, 일로 가자. 아, 낭순이 어서오세요. 일로 가자. 애들 막 사막은 막 끝에서 많이 오던데, 끝에서.
여기 한번 털자. 씨발, 어디야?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저기요, 여기 털렸다고요.
잠시만요. 나 음료수 하나 먹게. 와, 음료수 하나.
어,
프라이팬 있어?
어, 있어.
와, 여기 4배율이 두 개나 있네.
어, 뭐야, 저거.
왜?
Enemy? 어, 아니네.
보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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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깜짝이야. 와, 나 저거 enemy인 줄 알았어. 놀래라.
아, 장난이죠 형님들. 아줌마라는 거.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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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뭐고 이쪽으로 오는데? 이쪽으로 오는데? 뭐고 그쪽으로 가는데? 어딘데? 어딘데?
내렸어 하나.
어딘데?
내렸어 여기 앞에 2호 집. 내렸다. 두 명.
알았다.
오 씨발 존나 잘 쏴. 엄마도 잘 쏜다. 달려간다.
있다. 하나 기절. 하나 안에.
일단 사망 냈다 얘는.
하나 안에. 아니.
형님들 제발 나 살 수 있어. 형 해야 돼. 와 씨발 이거 바로 나오네. 이따 그 안에 샷건이지. 얘 카고팔이야. 나이스!
아, 형.
빨리 와서 살려라.
아, 형.
빨리 와서 살려라.
아, 차 오잖아요. 있어봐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발 제발! 어 뒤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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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어.
어, 뒤졌어.
미친 새끼가 저렇게 뒤졌어.
뒤졌어. 당당차?
키릴님 30개 선물 또 줘 더 줘 다 줘.
당당차, 당당차.
미친 새끼.
당당차, 나있다. <laughs> 나있다. 당당차. 당당차 좋구요. 비켜, 비켜. 니 저 뒤에 거 먹어야지. 왜 내 거 먹어. 아이, 이거 카고팔, 카고팔.
내 거다.
요 친구 카고팔. 이 친구 카고팔.
카우팔만 먹고 갈게 나는.
이 친구 카고팔.
아, 나 잠깐만. 아니 가빠 다 어디 갔어?
언니.
새끼가 진짜.
언니. 언니. 오!
어? 뭐야? 잠깐만.
오! 오!
어디야?
저긴데? 저기 195, 200 아닌가? 맞는데? 어?
보여?
안 보이는데?
내가 좀 어그로 끌어볼게.
어디를? 어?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SW 바이디.
아.
SW 바이디.
오!
임마 씨발 무빙 잘하는데?
하나지, 하나지.
어 하나.
오케이. 와! 와, 개 잘 쏴! 개 잘 쏴! 와!
잘 쏴? 아니 임마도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저 친구 딱 낀다. 저 친구 딱 낀다. 야, 저 친구 딱 꼈어. 딱 꼈어. 성당 쪽에서.
뭐 필요한 거 있어?
구상, 구상.
구상 3개밖에 없는데 나? 씨발.
어!
야, 뭐 8명이나 남았어? 아, 8명밖에 안 남았어?
어!
아, 7명이구나.
예. 예. 저 쏴요. 저 쏴요.
아, 저기서 쏘네. 110.
아, 저 친구도 잘 쏴. 잘 쏴. 핵 같은데, 느낌이.
핵 같은데? 아, M24다 쟤들. 아, 800으로 쏘면 좀 보일 텐데.
우와다.
아, 갈대다! 미니버스!
종욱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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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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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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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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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바로 탈출.
어,
빨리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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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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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어, 어.
와, 이 새끼 미친 새끼들 잘 쏘네. 아니 씨발 존나 느려. 괜히 탔어 미니버스.
<laughs>
어떻게 가라고 저기 위에. 죽었다. 나 먼저 버리고 가라.
아, 물량 모으라, 물량 모으라. 야야야야야, 차 굴러가.
몰라 먹어야 돼. 가라 빨리 출발해 출발해라 출발해라 먼저 출발해라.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출발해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와 존나 멀다. 조졌다 이거. 아 존나 아파. 제발. 나 구상 2개밖에 없어. 3개밖에 없어. 제발.
교란. 아이씨, 연료 없네.
구상 몇 개 있어?
한 개, 한 개.
형? 한 개. 나도 하나 남았다. 살 순 있겠다. 살 순 있다. 살 순 있다. 제발 제발. 우리 가까워 자기장 근데. 제발 제발. 이 한 개는 아껴야 돼. 이 한 개는 아껴야 돼. 나이스. 형 근데 우리 능선 위에 조심해야 돼. 여기 55 알겠지?
오,
55 조심해야 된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둘.
어.
왜? 붕대 많아?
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아, 나 오다 주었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이거 줄게. 안 쓴다. 너 먹어라. 여기서 풀도핑 다 해놓자. 혹시 그거 맞니?
야, 내 구상 없어.
그 맞니?
구상 없어.
붕대 맞니?
붕대 9개.
아, 한 2개만 좀 줄 수 있니?
하나, 4개 물어. 기분이다.
오케이, 고맙다. 가자. 가자. 근데 우리 55반에 여기 있는 거 같거든?
어때? 너무 눈부셔서 안 보여.
55 아까 전에.
너무 눈부시다고.
일로 가자.
그래.
일로 앞으로. 앞에 싸운다.
있어.
아까 금마들 다 뒤졌나? 아, 여기 보급이 있네. M24를 쟤들이 여기서 M24를.
어디? 보급이 어디 있는데? 보여?
여기 55.
아, 아, 저기 있네.
55. 응.
싸운다. 어, 바로 컷 났다 저기.
있어, 있어. 뛴다, 뛴다.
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어, 봤어, 봤어, 봤어.
140, 140. 앉아있는,
아니 왜 씨발 몇 명이 앉아있는 거야 저거요.
3명, 3명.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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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야 형, 쏘까 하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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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쏘자.
앞으로 더 붙자, 앞으로 더. Nice, nice, nice. 형, 이 위에 언덕 먹으면 이긴다.
나이스.
오.
야, 저 앉아있는데, 앉아있는데 쏘자, 쏘자. 쟤네 싸운다, 쟤네 싸운다.
쏘고 싶은 거 쏴라. 쏘고 싶으면 쏴라.
쟤네 싸운다.
싸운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봐. 쟤네 뭐 던지고 난리 났어. 있어봐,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라. 알겠다, 알겠다. 마, 니들이 아까 내 건드렸나?
있어봐. 누구 거 쏠 건데?
하나.
왼쪽, 왼쪽 중앙?
아직 기다려.
우측?
가만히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거.
기다려봐. 가만히 좀 있어라, 이 슈발놈들아.
오! 오! 있다, 있다.
좀만, 좀만, 좀만.
맨 왼쪽에 친구 가만히 있다.
하나.
하나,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아, 하나, 둘, 둘.
아,
아니, 라플로 쐈어. 카우팔로 쏘는 거 아니었니?
아니, 내가 스나가 없잖아.
아, 스나가 없구나. 지금 저마다 카우팔이다. 조심해라잉. 아, 임마들이 아까 걔네들 같은데?
바이티, 바이티.
맞다, 맞다. 하나 기절이다. 뭐 까부나? 뭐 같은 급으로 생각하나?
나 있다. 나 있다. 오른쪽 능선.
이거 우리 이쪽으로 돌아야 된다. 왼쪽으로 돌아야 된다, 우리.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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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돌자, 지금. 지금 돌자.
야, 내 연막 없어. 내 연막 없어. 수류탄 6개야.
나도 수류탄만 16개야.
바위에서 나 쫀다.
뛰어라.
기절.
하나 필.
기절.
어, 나이스.
아, 또 쏜다. 또 쫀다. 쫀다.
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째줄게. 뛰어라. 괜찮다.
아,
야, 여기 위에 있다, 형. 115. 하나 다른 팀.
어때?
기절. 115 기절.
아니, 둘, 둘.
피나.
야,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형.
정말 좀 무반동 냄새 나는데? 정말 무반동 냄새 난다고. 정말 와이피 무반동 냄새 나.
뒤로 와라.
정말, 정말 핵 같아, 핵 같아, 핵 같다고.
멀어? 어. 오케이. 멀지?
몰라, 120, 120, 아, 야, 나,
아씨, 죽겠네. 내가 오른쪽 보러 갈게, 일단. 오른쪽에도 돌겠다, 일로.
사운드 안 돌았다 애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봐, 전마 M4 이상해, M4 이상해. 봐봐봐, 전마 M4 이상하다고.
M4 이상하네.
봐봐봐, 전마 이상해. 느낌 자체가 다르다니까, 진짜.
알았어. M4 새끼 어디서 쐈어? 송권?
요 위에서, 요 위에서.
먹어놔봐.
온다.
아 씨발 새끼. 알아서 알아봐. 저 핵이다. 저 나이스.
핵까지다, 핵기절, 핵기절, 핵기절.
기절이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오예! 오예!
캐리했죠?
이겼어!
캐리했죠? 캐리했죠?
나.
엄마도 잘 쏜다. 있다 그 안에. 샷건이지 얘 카고팔이야. 나이스!
아, 형. 저 친구 딱 낀다. 저 친구 딱 낀다.
나도 수류탄만 6개.
바위에서 나 쏜다.
뛰어라.
기절.
하나 필.
기절.
나이스.
온다.
아 씨발 새끼. 알아서 알아봐. 저 핵이다. 저 나이스.
핵까지다, 핵기절, 핵기절, 핵기절.
기절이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오예!